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HLB입니다. HLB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연, 이 누적 수급은 이제 개인이 좀 갖고 있는 상태에서 연장 이틀 외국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와요. 근데 거래량이 얘도 백만 주 이상은 최소한 터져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장대 양봉을 뽑으면 이제 조금 차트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나올 텐데 그게 좀 아쉬워요. 그 이제 여기 전고점을 넘어 육십일선을 넘어가게 된다면 삼만 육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삼만 육천칠백 원 정도 되는데 요 정도 구간이니까 삼만 육천칠백 원 요 정도 구간을 안착해 준다면 한번 위로는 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도 삼만 육천칠백 원이 저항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는 십사 일날이거든요. 근데 상방은 오지 않고 이제 밑으로 밀렸어요. 밀렸다가 하락 목표 주고 rebounding 나오고 저항대에서 다시 밀렸으니까 얘도 이제 날짜를 바꾸고 바꾸고요. 현재 상태에서 얘는 줬으니까 없어진 거고요. 그다음에 얘도 이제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없어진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 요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요 언저리 구간이 일단 저항이 강하겠죠. 그러면 여기를 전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런 N장으로 이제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N장이 나와요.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정도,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정도 구간에서 눌렸을 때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언저리 구간을 지켜주면 한 번 더 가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쉽게 얘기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다시 간다면 요런 N장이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이런 N장이 하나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고점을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으로 현재 상태에서 빠지게 되면 여기서 이제 오 분 봉상 보면 요렇게 조그맣게 빠지는 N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삼만 이천구백 원 언저리가 여기 전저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겠죠. 아니면 이쪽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고 올라오고 이렇게 빠지는 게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N장 목표치는 그냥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여기서 요렇게 빠진 거잖아요. 빠졌고 올라갔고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요 정도로 빠지는 자리가 아닐까. 현재 상태에서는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럼 여기 삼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삼만 천오백 원 정도 잡고 손절을 한 삼만 천 원 정도 잡고 하면 되겠죠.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전저점을 살짝 이탈하게 되더라도 HLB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